스테이크 솥밥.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오늘은 스테이크 솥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스테이크 말고는 들어가는 재료도 별거 없어요. 만들기도 아주 간단하고요. 집에서 뭐 해먹을 거 없을까 했을 때 정말 쉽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고요. 특히 손님이 왔을 때 딱 내놨을 때 오, 있어빌리티한 그런 메뉴이기도 합니다. 그럼 스테이크 솥밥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한우 꽃등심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신선하고요. 상온에 미리 꺼내놨어요. 트레이에 옮겨 담겠습니다. 키친타올로 핏물은 앞뒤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소금 팍팍팍, 후추도 팍팍팍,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로 마리네이드 해주시고요. 뒷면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먹음직스럽죠? 조금 더 맛있어지라고 잠깐 재워두겠습니다. 자, 팬을 준비하시고요. 파이어! 불은 약불입니다. 올리브오일은 넉넉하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부어주셔도 좋습니다. 이건 미리 썰어둔 마늘 오십 그램입니다. 팬이 달궈졌으면 바로 넣어주세요. 젓가락으로 가볍게 shake it shake it 해주시면서 골고루 튀기듯 볶아내시면 됩니다. 대신 타지 않도록 불 조절 잘 하시고요. 마늘 후레이크가 거의 다 됐습니다. 작은 볼에 키친타올 하나 깔아주시고요. 기름 먹은 마늘 후레이크를 담아주세요. 나름 안 타고 잘 구웠습니다. 완전 바삭바삭. 자, 이제 팬에 남아있던 마늘 기름을 쬐끔만 남기고 덜어내시고요. 이따 또 쓸 겁니다. 자, 이제 고기를 올려줍니다. 딱 일 분만 구워주시고요. 뒷면도 딱 일 분만 구워주세요. 미디움 레어를 좋아하시면 지금 바로 빼주시고요. 밥 위에 핏물이 뚝뚝 떨어지는 게 싫으시면 뒤집어서 삼 초 더 굽겠습니다. 버터 한 큰술에 타임까지 올리고요. 잽싸게 끼얹어 주세요. 자, 뒤집어서 또 삼십 초 부지런히 끼얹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바로 빼시면은 미디움 웰던입니다. 트레이 하나 준비하시고요. 스테이크를 올려주세요. 알루미늄 호일로 잘 감싸가지고 레스팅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고기에 남아있는 잔열로 내부까지 익힐 수 있거든요. 스테이크가 두꺼우면 조금 길게, 지금처럼 얇으면 한 오 분이면 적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밥을 할 차례죠. 작은 냄비 하나 꺼내시고요. 아까 미리 덜어둔 마늘 오일 넣고요. 같은 양으로 버터도 넣어줍니다. 가열됐으면 미리 불려둔 쌀 삼백 그램 넣어주세요. 이제 마구마구 저어주시고요. 빠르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마늘 기름하고 버터 향이 밥알 하나하나에 다 스며들거든요. 밥이 뭉치지도 않고요. 한마디로 밥알이 살아있다. 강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신 다음에 바로 다시물 삼백 밀리리터 부어주세요. 아, 다시물이 잘 스며들도록 골고루 저어주시고요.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불은 중불로 바꿔주시고 딱 십 분간만 끓여주세요. 자, 솥밥이 끓는 동안 이제 스테이크를 썰겠습니다. 오븐이 훌쩍 지나서 살짝 오버쿡이 됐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두꺼운 부분은 미디움 웰던이네요. 근데 얇은 부분은 그냥 웰던입니다. 레스팅을 너무 오래 시켰어요. 자, 솥밥도 다 됐습니다. 불 끄시고요. 여기다 쯔유 두 큰술을 넣고 간을 해주세요. 끓기 전에 하셔도 되는데 뜸들이기 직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바닥까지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미리 썰어둔 쪽파를 부어주세요. 아주 넉넉하게. 이게 많을수록 더 맛있습니다. 밥이 안 보이도록 넓게 넓게 펼쳐주시고요. 썰어둔 스테이크를 그 위에 올려줍니다. 거기다가 마늘 후레이크 잘게 다져서 고명으로 뿌려주세요. 한 줄로 쭉. 얼른 뚜껑 다시 덮고요. 딱 십 분간만 뜸을 들이겠습니다. 자, 십 분 지났고요. 짜자잔! 스테이크 하나로 정말 근사한 한 끼 스테이크 솥밥 완성입니다.
아빠막요리.
자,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스테이크는 먹기 편하게 좀 썰어가지고 밥하고 다 섞었습니다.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테이크랑 같이 맛이 어떨까요? 음, 쪽파가 아 기가 막힙니다. 쪽파하고 그리고 마늘 후레이크 다진 거, 그게 밥 속에 숨어 있어 가지고 마늘 기름 탑보다는 마늘 후레이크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어, 마늘 향이 그냥 씹을 때마다 음, 보이세요? 버터가 들어가서 그런지 밥알이 떡지지 않고 다 살아있어요. 버터는 꼭 넣으셔야 되네. 버터의 힘? 어, 너무 맛있다. 근데 근데 쪽파가 어른 먹기엔 너무 좋은데 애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뜸을 들이면서 숨도 죽고 매운맛도 살짝 빠지긴 했는데 애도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아빠막요리.
나오세요.
니안이 등장.
자, 니꺼 여기 아빠가 퍼놨어. 딱 한 손으로 들고, 음, 그래갖고 한 숟갈 떠서 고기하고 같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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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다.
음, 맛있네.
<laughs> 엄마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스테이크 이런 볶음밥은 처음, 처음입니다.
그지?
이거 개발한 사람은 완전 천재네, 천재, 천재.
그치.
어떻게 스테이크를 여기, 스테이크 먹으면서 이걸 먹어봤지만 스테이크를 여기다 넣은 건 처음이다.
음, 이게 엄마의 강력 추천 요리야.
<laughs> 엄마 산 줄 알았다.
그래서 이게 엄마 스타일이야. 보리 먹어보니까 떡지지 않고 밥알이 알알이 살아있지?
음, 어떻게 그렇게 한 거야?
이게 또 그 비법이 있어. 자, 입에 먹고 이거 한 입 싹.
나 씻는 동안 엄마 한 입 줘.
응. 그럴까?
응.
자극적이지가 않아.
응?
음.
이게 넣자마자.
엄마 자기 스타일이지?
음.
아, 이거는 스테이크 고기만 있을 때 그것만 구워 먹기 아까울 때, 그럴 때 딱인 것 같아.
솥에다가 하니까 맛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마늘이 많이 들어가고 쪽파도 많이 들어가거든. 아, 여러분, 이한이가 파를 잘 못 먹어요, 매워서. 근데 여기에 쪽파를 엄청 깔았는데 괜찮습니다. 뜸 들이는 동안 매운맛이 다 빠져요. 애들 먹이셔도 됩니다. 그죠?
네, 맛.
매운맛이 조금이라도 있어?
달아.
달아?
달아.
왜?
단데 나는.
음.
아빠막요리. 음.
너 여기 마늘 엄청 들어가 있다? 아빠 얘기했지?
하나도 안 들어갔어.
마늘 굽고 삶고 하면은 하나도 안 맵다는 거. 아, 여러분, 아빠막요리가 구독자 만 분을 돌파했습니다. 설마 저희에게 그런 일이 했는데 실제로 돌파를 했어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만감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 씹었어? 스테이크 솥밥 어떻습니까?
밥알은 약간 탱글탱글한 맛이 나고요. 스테이크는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먹고 싶습니까?
매일매일 해줘야지 뭐.
아빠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해줄게. 주말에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응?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제발.
백만, 백만, 백만.
과욕이야. <laughs>
나 더 줘.